그 활자 같은 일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성경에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완전히 송두리째 바꿔놓은 사건들이 몇 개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안식일입니다. 그전에는 사람들이 노동을 하고 살았지만 사실은 내가 노동의 주인으로 돼서 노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의 노예처럼 인간이 살았습니다. 늘 상황에 끌려다녔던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는 상황에 따라서 우리 믿음이 끌려다녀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상황이 좀 괜찮으면 믿음 있게 나가다가 상황이 좀 문제가 생기면 내 마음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가지 않으면은 믿음이 시들어져 버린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안식일을 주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하여금 안식일의 노동의 주인이 되게 하셨던 사건입니다. 이것은 정말 농경사회나 모든 사회의 놀라운 변화와 획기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한 더 놀라운 것은 만인 제사장입니다. 베드로가 외쳤죠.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이 만인 제사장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요, 우리 세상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여러분 원시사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원시사회에 가면은 꼭 있는 사람이 하나 있습니다. 촌장이 하나 있고요. 추장이 있고 그 옆에 붙어있는 사람 한 사람이 있습니다. 마술사, 주술사예요. 그 마을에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로 주술사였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미신에서만 샤머니즘에서만 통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에서의 사제는요, 굉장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권력을 깨버린 것이 바로 만인 제사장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얼마나 우리 속에 감사한지 모릅니다. 물론 이것이 현실에서 완전히 깨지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선포하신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완전히 정착되기까지는요, 1500년이라는 시간이 흘러야만 했습니다. 왜냐하면 종교개혁을 하고 나서야 이것이 제대로 풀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전까지는 여전히 가톨릭에서 마치 종교의 사제들처럼요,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간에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고해성사예요. 그래서 글도 모르는 백성들을 이 고해성사 하나 가지고요, 얼마나 사제들이 권력을 누렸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만인 제사장 때문에 여러분 그런 것들이 다 깨질 수 있는 축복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엄청난 축복이 여러분 시작된 그 현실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일어나기 시작한 것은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마가의 다락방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의 소유물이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있었지만 그 모든 것은 다 유대인들 안에 있었던 일이에요.
유대인 제자들이 성령 받았고요. 유대인 백성들이 예수를 믿고 주님 앞에 3,000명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제자가 돼서 교회로 더해졌고요. 아직 이방인에게는 그런 역사가 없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엄청난 핍박이 있었고 우리가 봤던 것처럼 사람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항구 도시 로마가 군사도시로 만들어놨던 가이사랴가 자기 고향인 빌립이 가이사랴로 도망가지 않고 이상하게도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이스라엘과 사마리아의 그 반목은 여러분 700년 이상 된 아주 오래된 악감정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요 개취급했습니다. 또한 사마리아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너희들이 포로로 끌려가고 이 땅을 버렸을 때 이 땅을 말씀으로 지킨 사람들은 자신들이고 모세 오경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땅을 지킨 사람이 자신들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요. 사마리아 사람들도 유대인을 무시하기는 매한가지였습니다. 그런데 빌립이 그곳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빌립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람들은 받아들이고 온 성에 기쁨이 가득할 정도로 성이 변화되는 역사가 벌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곳에 성령의 세례가 임하지 않았습니다. 성령의 세례는 예루살렘으로 사마리아의 소식이 전해진 이후에 베드로와 사도 요한이 사마리아에 와서 안수할 때 그들이 성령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우리의 신앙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성령을 곧바로 부어주지 않고 지연하셨을까? 왜 즉시 성령을 주지 않고 예수를 믿고 세례를 받았을 때 성령을 주셔도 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하지 않고 지연시켰는가? 여러분, 이것의 답은 거꾸로 생각해 보면 쉽습니다. 만약에 예루살렘 교회와 아무런 상관없이 빌립의 말만 듣고 세례를 받고 성령을 받았다면 그 오랜 거의 1000년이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그 오랜 세월 반목 가운데 있었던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와 하나 될 수 있을까요? 교회는 완전히 두 그룹으로 두 동강이 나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한 몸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분열을 막기 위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곳에 와서 세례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서 베드로와 요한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에게 약속하셨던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라.
그 하나님의 교회의 펼쳐짐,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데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교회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그 몸 안에서 이루어지는 성령 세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마가의 다락방 사건이었습니다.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께서 그 각 사람 위에 불같이 임하는 역사가 벌어졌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건은요, 베드로가 사마리아에 도착해서 그들 한 사람 한 사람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사마리아의 오순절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도 있고요, 사마리아의 마가의 다락방이다 이렇게 이야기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건 때문에 여러분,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의 본물이 터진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 사건은 너무나도 귀하고 너무나도 소중하지만 마치 어느 한쪽에 조용히 감추어져 있는 그런 보물처럼 주머니처럼 숨겨져 있는 축복이었죠. 이방인들에게 미치지 않는 축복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성령이 임하심을 말미암아서요, 마치 이 물컵 안에 촉매 방울이 한 방울 똑 떨어지니까 싹 퍼져나가면서 온 물의 성질이 바뀌어나가는 것처럼 이 사마리아에 떨어진 성령의 세례로 말미암아서요, 온 소아시아, 온 유럽, 온 세계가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전파되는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일은 한 개인의 역사가 아니라 분명 교회를 통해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임을, 몸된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영적 질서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사마리아 사람들에게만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사도들에게도 엄청난 의미가 있었습니다. 사마리아 사람들은 하나님을 섬기기에 이상하게도요, 항상 옵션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2등 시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사도들 앞에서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신 사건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 유대인에게 임하셨던 그 성령과 똑같이 사마리아에게 임한 걸 보면서 저 사마리아 사람들은 2등 시민이 아니라 우리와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베드로가 인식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사도들이 인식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왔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의 연장선에서 있었던 또 하나의 성령 세례가 있었습니다. 바로 고넬료의 집에서 있었습니다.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말씀을 전할 때 성령이 임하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말씀을 전한 사람이 또 누굽니까? 베드로였습니다. 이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령 세례를 베푸심으로 인해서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한 교회임을 우리에게 선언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도 참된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사마리아 교회도 머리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넬료의 가정에 이루어졌던 그 작은 가정교회 또한 머리 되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성령을 기대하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무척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한 개인 개인을 구원하심과 동시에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축복하시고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리학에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터널 시야. 터널을 쭉 들어가면은요, 쫙 끝에 희미하게 보이는 불빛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터널에 들어가면 나도 모르게 그 불빛을 향해서 쭉 달려갈 수밖에 없어요. 빨리 그 불빛을 통과해야 돼. 그곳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터널에서는 그게 당연한데요. 터널이 아닌데 터널 시야를 갖게 되면 문제가 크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출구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주변의 것들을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것이요, 터널 증후군이고 터널 시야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터널 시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를 보지 못했습니다. 이방인을 보지 못했습니다. 다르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마음이 열려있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더 크고 더 전략적이고 더 구조적이고 더 넓게 우리를 섬세하게 이끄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섭리라는 단어가 섭자가 움켜쥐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뭘 움켜쥐는가? 수많은 끈을 하나로 모아가지고 한 손에 딱 움켜쥐고 있는 것이 섭리라는 뜻입니다. 그 세상의 모든 끈들을 주님의 손에 움켜쥐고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많은 끈 중에서 하나만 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가 옳기 때문에 내 생각이 다 맞다고 생각해버린 경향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생각을 존중하지 않을 때가 너무나도 많아요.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런 분이 아니세요. 물론 우리가 터널 신화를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모든 것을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바로 인도하지만 문제는 우리 또한 빌립처럼 쓰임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베드로처럼 쓰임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주의 말씀을 받고 세례를 받고 성령 세례를 받을 수 있도록 우리 또한 주님 앞에 통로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 사건은 바로 이 사마리아 오순절 사건인 줄 믿습니다. 이 사마리아 오순절 사건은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보물이 터지게 하는 축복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건 속에 담겨 있는 그 의미들을 생각하면서 우리 또한 그렇게 살도록 하나님께 기도하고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주시는 열쇠는 잠그는 열쇠가 아니라 문을 활짝 여는 열쇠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나와 생각이 다르고 나와 성향이 다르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문을 활짝 열어주는 열쇠를 사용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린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우리 삶에도 봉인된 주머니가 보물 터지듯이 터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여전히 터널 시야처럼 내 생각에만 움켜잡고 산다면 우리들의 삶 속에 평강과 우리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역사를 크게 경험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내 생각을 내려놓고 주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주님에게 의지할 때, 그리고 그 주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할 때 우리는 놀라운 보물 터지는 축복을 누리며 살 수 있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자기가 평생 살아왔던 유대인의 생각, 유대인의 고정관념을 내려놓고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베드로가 사마리아로 가지 않았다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주님은 베드로가 그곳에 갈 수 있도록 수많은 일을 베드로에게 하셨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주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베드로는 천국 열쇠를 가지고 자기 역할을 감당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않았다면 주님은 예루살렘 박해처럼 또 다른 일로 인해서 베드로로 하여금 그곳으로 갈 수밖에 없게끔 일하셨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은 타이밍인 줄 믿습니다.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와 생각이 다른 사람들에게 나아갑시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배로 이야기한다면 항공모함이 되어야 됩니다. 크루즈선이 돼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그냥 우리끼리 즐겁고 우리끼리 좋은 재밌는 크루즈선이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은 아닐 줄 믿습니다. 항공모함처럼 영적 전투를 할 수 있는 사람으로 그런 파일럿이 되어서 항공모함에서 기름을 충전하고 준비되어서 무기를 싣고 떠올라서 하나님이 원하는 곳에서 승리를 하게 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물을 우리 삶 가운데 터지게 하는 일이라는 사실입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를 믿고 영접했는데 나 혼자 내 행복, 내 기쁨, 내 평안만을 바라보고 나간다면, 크루즈 같은 삶을 산다면 하나님의 큰 기쁨을 누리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저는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이 항공모함에 탑재되어 있는 그 최신형 전투기의 파일럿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꾸 세상을 향해서 복음을 들고 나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교회가 이 땅에 있는 목적이기도 하고, 그것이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봉인된 주머니에서 터져나오는 성령으로 충만하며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는 놀라운 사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의 도시에 기쁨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빌립이란 사람은요, 이곳에서 사마리아에서 전도했는데 본래 빌립의 직분은 말씀을 전하는 자가 아니었습니다. 일곱 집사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 특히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일을 하라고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건 사람들의 생각이고요. 하나님의 생각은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플러스 알파는 엄청난 강력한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다주는 사명이었습니다. 바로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빌립은 사마리아에 가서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증거했지만 내가 이곳을 개척했다고 자기 저작권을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기꺼이 예루살렘의 사도들에게 소식을 전했고 사도들이 와서 자기 사역지에서 성도들에게 사역할 때 그 자리를 기꺼이 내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빌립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협력할 줄 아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떠나라 할 때 가차없이 가자지구를 향해서 떠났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난 이후에 빌립의 이야기는 성경에서 사라진 것처럼 보입니다. 빌립이 어떻게 살았는지, 무엇을 하고 살았는지 성경에는 나타나지가 않습니다. 그런데요, 바울의 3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 바울이 가이사랴에 잠시 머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곳에 세 딸이 성령에 충만해서 예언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 가정의 아버지가 빌립입니다. 그곳에서 아마 가이사랴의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빌립은 결혼하고 가정을 꾸리고 그곳에서 나름의 사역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서도 예수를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신실하게 자기에게 주어진 일들을, 복음을 전하는 일에, 성도들을 양육하는 일에 최선을 다했던가 봅니다. 그 증거가 바로 빌립의 자녀들이었습니다. 빌립의 자녀들이 믿음의 굳건한 사람으로 세워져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빌립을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지금 현재 그들의 사역 때문에, 나하고는 직접적인 상관이 없는 것 같은 그 사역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빌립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의 기쁨이 되었던 사람입니다. 비굴하게 그들에게 막 해서 뭘 잘해주고 내어줘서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가 기쁨이 될 수 있는 비결은 사마리아에서처럼 당당하게 예수를 자랑하는 일이었습니다. 당당하게 예수를 전하는 일이었습니다. 전도한다는 것은 예수에 대해서 정보를 막 전달해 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자랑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내가 만난 예수, 내가 받은 은혜를, 내가 느낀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자랑하는 것입니다. 그 자랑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고 도저히 받아들일 것 같지 않는 그 사마리아인들이 유대인의 복음을, 유대인의 입에서 나오는 복음을 받아들였고 도저히 받아들일 것 같지 않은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유대인이 자신의 머리에 손을 얹는 것을 허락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그 성에는 기쁨뿐만 아니라 성령으로 충만한 보물이 터져 흘렀습니다.
우리는 2026년 이제 주님의 명령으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냥 살 것인지, 아니면 빌립처럼 베드로처럼 사마리아 사람들처럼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 것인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렸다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의 하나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가 다 똑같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교회의 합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으로 안수하는 주일입니다. 내가 하나님 혼자 기도해도 응답하지 않겠어요, 하나님? 물론 우리 주님은 우리의 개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하게 되고 지혜로 충만하게 되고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것은요, 또 하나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바로 사마리아 오순절 사건이 그랬던 것처럼 분열이 아닌 교회의 하나됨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때가 너무 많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보았을 때는 너무나도 연약합니다. 그러나 이곳에 머리 되신 분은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때 하나님은 각자에게 각자에게 필요한 기름 부음과 축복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잊지 마십시오. 왜 굳이 그런 이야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왜 굳이 교회에 가야 되느냐? 꼭 교회에 가야 되느냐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렇게 답하고 싶습니다. 꼭 교회에 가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의 몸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마리아 교회와 예루살렘 교회가 분열되었다면 세계 복음화에는 상당한 차질이 있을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온 베드로도 사도 요한도 그들을 맞이하는 사마리아의 성도들도 기꺼이 그리스도 앞에 겸손히 머리를 숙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역사는 마치 촉매처럼 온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로 우리를 사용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1년이 그렇게 사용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해 동안 성령께서 놀랍도록 우리에게 충만케 하셔서 능력으로 기름 부음 받게 하셔서 2026년 우리 모두가 다 촉매처럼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역이 되기를 주님께서 기대하고 계시고 또 그렇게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우리 잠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 혹시 내가 그리스도의 참뜻을 알지 못하고 교회를 내 멋대로 생각했다면 성령으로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시옵소서. 머리 대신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주셔서 내 삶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과 성령의 능력이 봇물 터지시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 또한 그 봇물의 한 사람이 되어서 내가 있는 곳에서 촉매와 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꾼으로 쓰임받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